잠시 후 과속 주의하십시오.
이렇게 호우경보가 심하게, 호우경보가 심하다고? <laughs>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날 운전하기 위한 좋은 팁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무섭다. <laughs> 차가 무슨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이짱님처럼 전문 드라이버들은 빗길 운전에 크게 문제가 없잖아요. 드리프트를 한다든지 리버스턴을 한다든지 아무 상관이 없지만, 저처럼 빗길 운전인 초보인 분들한테는 단 3초 만에 할 수 있는 운전 꿀팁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노멀 드라이버 운전 모드고요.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를 3초간 눌러주시면 스노우 모드가 발생합니다. 스노우 모드 하면 상시 4륜 드라이브 모드로 변환이 되면서 항상 안전운전이 가능합니다.
70km.
이륜 기반의 아이오닉5도 이렇게 스노우 모드를 작동할 경우에 출력 모드나 제동, 그 다음 이제 감속기 모드가 최소한으로 슬립이 일어나는 걸 방지하기 위한 모드가 작동이 되기 때문에 이륜 아이오닉5도 적극 추천드립니다.